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느헤미야서 구 장 칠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אתה הוא אדוני האלוהים. אתה 당신께서는 הוא 그분입니다. אדוני 예. 우리가 읽을 때 예흐바라고 읽죠. 그런데 어, 아도나이라고 주님의 이름을 존함을 대신해서 아도나이라고 읽죠. אדוני האלוהים, 엘로힘이십니다. אדוני אלוהים 그분이십니다. הוא אשר 그분은 בחרת, בחרת는 בחר의 타가 붙었죠. 그래서 당신께서 선택하셨습니다. בחר 선택하셨습니다. באברהם, 아브라함을 선택했습니다. 예, 아브라함을 말하죠. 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요. בהוצאתו, הוצאתו מאור. 예, הוצאתו는요, יצא, יצא는 어, 가다 또는 나오다 이런 뜻이죠. 오다 가다. 근데 יצא 이제 나가는 것인데 호, 호 했잖아요. הוצאתו. 그래서 그분 그를 뒤에 끝에 오는 그를이죠. 접미어고 הוצאתו에서 어, 사역형이죠. 히필형. 그래서 그를 어, 아브라함을 주님이 데리고 나오셨습니다. מאור, 예, 우르에서 예, 아브라함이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데리고 나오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מאור, 우르에서 나왔습니다. 음, קשדים, קשדימ은 갈대아죠. 갈대아 땅에서, 갈세, 갈대아 땅에서. 그리고 בשמך, 그분이 주셨습니다. שמו, 그의 이름을 뭐라 했냐면은 아브라함, 아브라함이라고 주었습니다. אב는 아버지란 뜻이고요. רחם은 많다는 뜻이죠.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이 definition 보니까 exalted father라고 했네, 그렇죠? Father of Jewish nation, 하, 예, Father of nations. 그래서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그 שמו 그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셨고요. <clears throat> 팔 절 ומצאת את לבבו. 어, 우 그리고 מצאת, מצאת는 מצא, מצא는 어, 발견하다, find죠. attain to 발견하다. 음, 당신께서 어, 발견하셨습니다. את לבבו 그의 마음을, את는 무엇을, לבבו는 그의죠. 레바, 아, לבב가 마음이고 오가 그의라는 접미어죠. 그래서 לבבו 그의 마음을 찾으셨습니다. 어떻게? נאמן, 아, נאמן은 아만이죠. 아만이란 단어는 confirm, support, 어, faithful하다, believe하다. 그런데 이제 어, 이게 수동형이죠. 아만은 faithful인데 수동형이니까 믿음직하다라는 수동형이죠. 수동형 분사형. 그러니까 어, 어떤 뜻이냐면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 믿음직하다는 뜻이죠. 아브라함이 신실하게 행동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시기에 faithful하다, נאמן 하셨죠. לבב 그의 마음이 לפניך 당신 앞에서. 어, 그래서 והכרות, והכרות는 כרת, כרת는 어, 자르다라는 뜻이죠. 잘랐다. עמו 그와 함께 아, ברית, ברית를 잘랐다. 예. 그래서 ברית는 covenant죠. 계약, 언약이죠. 어, 주로 이제 한글 성경은 이제 ברית는 언약이라고 다 이제 번역을 했고요. 어, 언약은 promise가 아니고 covenant죠. 그래서 covenant는 상, 서로 상방 간의 계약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כרות를 맺으셨습니다. 맺었습니다. לתת 주시려고 내가 주겠다. 그 조건이 뭐냐면 את הארץ הכה כנען, כנעני 가나안 땅에 ארץ를 주시고요. לתת 주시려 또 어, לתת는 נתן의 부정사형이죠. 어, 주시려 לתת את הארץ הכנעני 가나안 땅과 הייתי <clears throat> הייתי 아, 히, 히, 히트의 땅과 האמורי 아모리 땅과 그리고 והפריזי 페리지 땅과 브리스 땅이겠죠. 그 다음에 היבוסי 예부시 땅과 예부시가 바로 이 예루살렘 땅이죠. 그렇죠? 예부스 거민들, 그렇죠? 맞을 거예요. 그리고 והגירגשי 기르가시 땅과 레, לתת 주시려고 לזרעו זרעו는 זרע는 씨앗이죠. זרע는 씨앗인데 자손이죠. Sowing seed offspring 그의 자손들에게죠. 그래서 זרעו 그의 자손에게 주시려고 ותקם 그리고 קום은 세우다, 실행하다, arise, stand, stand up. 그런데 이게 이제 히필형이죠.
히필형으로 해서 תקם, תקם 이인칭 어, 미완료니까 타 들어갔고 קם 어, 그를 세우시려고 את את דברך 당신의 말씀으로, 당신의 말씀, דבר은 말씀인데 어, 하가 붙어가지고 이제 당신의 말씀이죠. את דברך כי 음, צדיק צדיק אתה 당신은 이는, 이는 당신은 의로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어, צדיק 하시기 때문에 어, 하나님이 righteous 하시기 때문에 어, 이 땅을 주시려고 했죠. 이 땅이 보세요. 음, 가나안 땅만 된 게 아니고요. 가나안 땅과 히트 땅과 아모리 땅과 브리스 땅과 여부스 땅과 기르가시 땅이라고 했죠. 이 땅을 다 주시려고 하나님 그 아브라함과 음, 그 ברית를 맺었다라고 했죠. 예, 넘어가고요. 구 절 ותרא 당신께서 보셨습니다. את עיני <clears throat> עיני אבותינו 우리들의 조상들의 어, עני를 보았습니다. עני는 고난이죠. עני 고난, poverty 가난 또는 고난. 아니 그 이집트에서 어, 그 עני를 보았고요. 그래서 במצרים, 예, ב는 어디에서, מצרים은 이집트죠. 이집트 애굽. את 무엇을 어, זעקתם 그들의 울부짖음, צעק는 울부짖음이죠. Cry, a cry 그들의 어, 어, 기도도 되겠고요. 울부짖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שמעת 그분이 들, 당신이 드셨, 들으셨습니다. שמע는 듣다. על על ים סוף סוף는 어, 이게 갈대 reed죠. Rush. 그래서 얌 얌수프는 홍해죠. 얌수프 홍해를 홍해에서 어 그를 또 들으셨습니다. 했습니다. 음, 어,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고난은 이집트에서 고난을 보셨고요. 그들의 צעק, צעק 울부짖음은 어, 홍해에서 들으셨죠. 예. 그래가지고요. 십 절. ותתן 당신은 보이셨습니다. נתן은 주, 주다, 두다죠. 어, אותו, אותו, 우, 음, מופתים. 음, אותו는 사인이죠. אות, אות 사인, 표적이죠. 그리고 음, מופתים, מופתים은 מופת, מופת는 wonder, sign, portent를 했네요. 그래서 표적, 기사.
기사들이죠. <clears throat> 어, 복수형이네요. אות가 אותות 돼서 אותות 사인들과 어, מופתים 기사들을 어, תתן 두셨습니다. 주셨습니다. ופרעה, 바로는 바로 바로죠. 어, 바로는 이집트의 왕 바로. 그래서 ובכל 모든 עבד עבדיו 그의 종들을 향해서, 그리고 וכל עם 모든 백성들을 향해서 ארצו 그의 땅에 백성들에게 했습니다. 예, 보여주셨습니다. 어, כי 이는 어, 그것은 음, ידעת 당신은 아십니다. ידע는 어, know잖아요. 그렇죠? ידע가 어, 이게 어, 사람은 경험으로 알지만은 하나님은 그냥 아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도 ידע, 이 ידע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당신께서는 아십니다 라고 했어요. 여기서는 하나님이 아, 아시는 ידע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전능하게 아시는 거고요. 사람이 ידע 하면은 사람은 경험으로 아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ידעת 당신은 아십니다. כי 이는 העזו העזו 그들이 어, judge judge는 이제 boil up, seethe up, act, judge up 했죠. 그래서 act with premeditation, cooked presumptuously, presumptuously 아, 발음이 안 돼요. proudly. 예, 그래서 히필형으로 어, 어, 교만하게라고 했죠. 십 절 보면은 어, 어, 이집트 그 새번역 성경에는 이집트 사람들이 우리 조상들을 업신여기는 것을 아시고 음, 음, 어, 그래서 이 업신여기다 이랬는데, 그쵸? העזו העזו עליהם 음, 그들에게 업신여겼다 이렇게 했네, 그쵸? 다른 보면은 십 절 잠시만요. 마스터에서는 어, 십 절 잠시만요. 제가 보니까 우리는 העזו 왜냐면 아십니다. 무례하게 했다, 교만하게 했다. 예, proud네요, 그쵸? Proudly, proudly. 어, judge는 judge는 proud네요, 그쵸? Proud, proud. 교만. 그래, עליהם 그들에게 했다. 그래서 ותעש, תעש 당신께서 하셨습니다. לך 당신 자신에게 שם 이름이 어, כהיום הזה 그날 그날처럼 오늘날처럼이죠. 어, יום הזה는 오늘이죠. Today죠. 그래서 오늘날 같이 그 당신의 이름, 당신의 존함이 명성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집트에서 행하셨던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명성을 그 명성이 오늘까지 이른다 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 보겠습니다. והים 바다를 바다가 음, בקעת בקע는 בקע는 이제 cleave, break open through죠. 음, 갈라지다죠. 갈라지다. Split. 그래서 바다가 바다를 당신이 가르셨습니다. הים בקע 수면이 낮아진 게 아니라 바다가 갈라졌죠. לפניהם 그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리고 ו ויעברו 그들이 עבר עבר는 패스하다는 뜻이죠. 지나가다, through, pass on 하다. 그들이 지나갔습니다. בתוך 가운데로. 음, 타, תוך는 가운데란 뜻이고요. 어, הים 백, 바다의 가운데로 בתוך. 그리고 ו 야, יבשה יבשה는 마른 땅이죠. Dry land. 예, 그래서 바다가 갈라졌고 그 יבשה יבשה 마른 땅으로 건너가도록 했습니다. ואת 그 어, רודפיהם רודפיהם은 어, רודפיהם은 רדף רדף는 어, 쫓는 자죠. 핍박자, 쫓는 자. 어, 라, רדף를 누구를 השלך את אתה 당신은 שלח 하셨다. שלח는 던져버렸다. 예, 던져버리셨다. במצורות מצורות는 어, 깊은 어, 어, depth 깊이 속으로, 깊음 속으로 던져버리셨습니다. 어, כמו כמו כמו는 어, like as when 뭐처럼 어, כמו אבן 음, 돌처럼 어, במצורות로 음, מצורות는 물속으로, 깊은 물 깊은 속으로 돌처럼 당신이 שלח 하셨습니다. במים 물속으로. 어, עזים עזים은 강렬한, עזים עז는 strong mighty force. 예, 어, מים의 עזים 강한 물속으로. 그러니까 이집트 군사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왔을 때 물살이 갑자기 확 덮치면서 그 강력한 물살로 인해서 돌처럼 깊은 바다에 들어가 버렸다라고 했습니다. 십이 절 ובעמוד בעמוד는 עמוד는 기둥, 기둥이죠.
어, pillar column. 예. עמוד가 이제 성전 앞에 있는 솔로몬의 temple에 있는 기둥도 עמוד라고 하잖아요. 그쵸? עמוד ענן, ענן은 cloudy, ענן, ענן. <clears throat> 큰 구름이죠. 구름, 구름 기둥, 구름 기둥을 어, עמוד ענן이죠. 그리고 הנה 히탄, 아, הנה 히탄, 히네히탄은 נחה, נחה는 이끌다, lead, guide, 가이드 하셨습니다. 요, יומם, 낮에, 낮에, 어, 우, 어, 예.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다고요. 그리고 우, ועמוד, אש, 어, 불기둥, 어, עמוד אש는 불기둥이죠. לילה, לילה는 ליל은 밤이죠. 밤에는 밤에, 예, 밤에 לילה, 아, להאיר, 어, 빛으로서, 그죠? 빛은 אור죠. אור. To be become light. 어, 어, עמוד אש가 אור가 되었죠. 그래서 이르 빛을 비추셨습니다. להם 그들에게. את הדרך 길을 비추셨습니다. אשר 그것은 음, ילכו 그들이 어, הלך 걸어가야 될 어, 걸어가야 될 그 길, 길을 비, 빛을 비셨습니다. בה 그 속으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걸 보면은 밤에 걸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낮에 <clears throat> 낮에는 구름 기둥을 덮었고요. 인도했는데 아, 아, 밤, 아, 밤에도 그렇죠. 예. 밤에 길을 비췄다고 했죠. 보세요. 그들에게 את הדרך 그들의 길을 어, 어, 어떻게 했죠? להאיר 빛을, 빛을 비추도록 하셨습니다. 예. 밤에 옮기는 게 걷는 게 훨씬 편하죠. 낮에는 너무 더우니까. 그래서 밤에 이동을 많이 했고 아마 광야에서는 밤에 별을 보고 걷고 낮에는 어, 텐트를 치고 낮에는 자고 또 밥을 먹고 쉬고 그렇게 했겠죠. 십삼 절 <clears throat> מעל הר סיני 예, 사이나, 예, 시나이 시내산에서 예, 어, 시내산 הר סיני죠. הר סיני 시내산 ירד 야 ירדת 당신이 내려오셨습니다. ירד는 내려오다. ירד. 그리고 ודבר 말씀하셨습니다. 예, עמהם 그들과 함께. עם은 함께고 hem은 그들이죠. 예, 그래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עמהם 그들과 함께.
משמים 하늘에서부터 함께 하셨습니다. ותתן 주셨습니다. להם 그들에게 어, משפטים 어, שפטים מישפט죠. מישפט는 어, judgment 심판, 규례, 규정이죠. Justice죠. Justice. 예, 미, משפט. 어, 우리가 대법관을 어, justice라고 하잖아요. 그쵸? 어, 지금 뭐 선거를 뭐 어떻게 부정이 있다 이러면은 이제 מישפט한테 마지막 판결을 받잖아요. 인간의 מישפט는 부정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מישפט는 정의롭죠. 그래서 정의로운 야라시 야샤르 야샤르 그래서 이 ישרים 정의로운 바른 משפטים을 주셨고요. 그들에게 또 뭘 주시냐, תורת 법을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אמת 어, 후, 에, 참된 어, תורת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חוקים חוקים을 주셨고요. <clears throat> חוקים은 statute죠. 규정, 규례죠. Something prescribed of the statute. 예. 규정들을 다 주셨고요. 그리고 미, מצוות, מצוות, טובים, 선한 어, מצווה, מצווה는 명령이죠. <clears throat> 하나님이 명령을 주셨죠. 이것저것 해라 라고 말씀하셨죠. 예. 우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clears throat> 구원을 받은 것을 보고 또 어떻게 그 명령을 받은 것을 볼 수 있죠. 우리 신약 시대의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율법에 대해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으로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는 법을 받았죠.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